근데 이거 국물은 그냥 차처럼 드- 먹어도 되죠? 뭔가 어 뭔가 차처럼 느끼는 것 같아요.
오, 아, 차처럼 느껴져요?
뭔가 보리차 같은 맛인 것 같아요.
어, 막, 와, 와, 죽여지네, 이거.
어, 그죠? 이거는 음, 순, 숭늉라고 해요?
숭늉.
음.
와.
안녕하세요. 아나스타샤라고 합니다. 러시아에서 왔습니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가장 재미있는 미친놈 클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에서 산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산지 사 년 됐어요.
어, 저는 삼 년 됐습니다.
그럼 누룽지는 아시겠네요?
예.
음, <laughs> 알죠?
<laughs> 아, 당근, 당근 알지.
<laughs> 근데 그냥 누룽지는 먹지는 않고 돌솥 비빔밥이나 이런 거 먹을 때 거기 밑에 누- 누- 그 누룽지 같은 거, 어, 누룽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많이 먹진 않죠. 밑에 붙어 있는 게.
그거는 많이 먹어봤죠.
아니면 닭갈비. 닭갈비 먹을 때 볶음밥 이제 마지막에 볶음밥 하잖아.
닭갈비, 어, 맞아, 맞아. 닭갈비 먹을 때도, 어.
이게 그럼 어떤 식으로 먹을 겁니까?
일단은
오, 와.
생으로?
네.
와, 씨, 뭐가 이렇게 커?
음, 이렇게.
오, 오, 반이 있네.
오, 조심해, 조심해요. 되게 뭔가 맛있게 생겼죠. 어, 맛있게 생겼어요.
맛있게, 되게 이쁘게 생겼다, 이거.
음.
한번 봅시다. 에이에스엠알.
와.
음.
에이에스엠알. 되게 바삭바삭하고, 근데 되게 고소해.
음.
음.
음,
설탕 뿌린다던데.
설탕?
네.
아.
와, 이게, 이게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설탕 뿌리면 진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뭐 완전, 완전 과자가 되는 건데?
우리, 우리랑,
건강식 관, 과자는 아니지만. <laughs> 오, 오, 집. <laughs> 어, 라...
와우.
아, 어, 잘하네. 어, 와, 딱 왔어.
음. 음, 나는 설탕 넣는 거 더 좋아요.
음, 담백하지만 그래도 달콤해.
음.
그렇게도 한번 먹어볼게요.
오!
아, 물에다가 넣고?
네.
오!
음.
어, 내가 기대했던 거.
네.
와우.
음, 다 된 것 같아요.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아, 아, 너무 좋다.
오. 근데 이거 국물은 그냥 차처럼 드- 먹어도 되죠? 뭔가, 어.
오, 아, 차처럼 느껴져요?
뭔가 차처럼 느끼는 것 같아요. 뭔가 보리차 같은 맛인 것 같아요.
어, 막, 와, 그것도 안 해.
어, 그죠?
와, 대박인데? 한번 갑시다. 조심하고.
음.
와, 죽여지네, 이거.
이거는 음, 순, 숭늉라고 해요?
숭늉.
음.
와, 마음, 몸이 따로 되죠.
근데 이거 맞아. 이거는 뭔가 추운 날씨에 먹으면 딱인데.
맞아. 레게노.
음.
와.
숭늉으로 드셔본 적 있어요? 아니면 처음이에요?
저 이거 처음이요.
음.
음, 맛있네요.
어.
되게 맛있어요, 뭔가.
힘이 생겨. 어.
이거는 이제 김제 평야의 햅쌀로 도정을 해가지고 삼 일 내에 제조를 한 누룽지래요.
네. 따봉.
오.
특히 이제 다이어트 할 때 몸이 항상 추우니까 이런 따뜻한 국물 찾게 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이거는 그리고 정부미도 아, 정부미나 일반 미가 아니라 햅쌀이에요.
음.
자, 자, 그 다음에는 떡입니다.
오!
떡스.
이게 데워진 거예요?
오, 그러면 그 궁금한 게 여기는 빵순이 아니면 떡순이야?
음. 저는 둘 다예요. <laughs> 둘 다예요.
둘 다? 오, 나도. 어, 진짜 가끔은 빵 땡길 때가 있고 가끔은 이제 떡 땡길 때가 있어.
음. 음. 그죠? 음.
와, 졸라 많아.
오. 근데 이거 되게 예쁘게 생겼네요.
어,
이거 봐.
어, 되게 예쁘게 생겼다.
이거 봐봐요.
근데 이게 좋은 게 개별로 포장해가지고 되게 편할 것 같아.
그죠? 이거 어디 가져가서 그냥 간식처럼 어, 먹어도 되고, 음.
그치, 그치. 이렇게 한 끼 대신 먹을 수도 있어.
한 끼째 대신에 먹어도 되고.
예.
나는 이거 핑크색.
어, 핑크색.
<laughs>
아니, 이거 흑임자.
오케이.
오.
어, 되게 예쁘게 생겼다.
음.
오.
음, 진짜 맛있어요. 핑크색 잘, 마- 잘 선택했어요. 핑크색 맛있네요.
와, 와, 거기 안에 뭔가 들어가 있어. 아니, 근데 흑임자 맛이 되게 강하게 느껴져요.
뭐지 이거?
오.
음.
그리고 너무 달지가 않아서 되게 좋아요.
모양은 조금씩 다르긴 해요. 그죠? 조금씩 달라요.
와, 또 왔다.
이거 혹시 다 손으로 만드는 거예요?
오, 맞아요.
아.
와, 괜찮다. 야, 이게 뭐야?
음, 맛있네요.
팥이야?
음, 팥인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게 보세요.
와.
견과류 막 다 올라와, 올려가지고 있어. 음. 음. 와.
음. 그럼 여기 안에 팥도 들어가 있죠?
음. 이 조합이 나쁘지 않아. 견과류 베리.
음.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누룽지도 먹어보고 떡을 먹어봤는데 사실 이 연관성은 뭐였냐면 같이 삽시다라는 캠페인.
음. 아.
우리 다 함께 같이 삽시다. 네.
어떻게 아는 거예요, 그 노래? 어디서 알았어요?
그 영화 보면서 한번 나왔는데 들을 때마다 약간 음, 슬퍼져.
이거 드라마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laughs> 어, 눈물이 나오고 막 큰손이 나, 큰손이 나.
할머니 생각나요?
아, 할머니!
<laughs>
할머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소상공인 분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바이바이!
누룽지는 사실 가마솥, 가마솥 아시, 아세요?
아, 가마솥.
아, 이렇게 검은색으로 그려.
아, 우리 할머니가, 예, 우리 할머니, 어?
<laughs>
할머니가 해줬던 그 누룽지가 최고입니다. 추억의 맛.
할머니가 한국 분이세요?
아, 모르셨어요? 전생에 한국 사람이었다니까요? <laughs> 농담이고요. 이제. 예.